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최신 트렌드를 반영한 콘텐츠를 기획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트렌드를 잘 활용하면 시의성 있고 흥미로운 콘텐츠를 만들 수 있어요. 그럼 지금부터 차근차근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트렌드를 분석하는 방법부터 시작해볼까요? 트렌드를 찾기 위해서는 다양한 소스를 활용해야 해요. 소셜미디어 플랫폼, 구글 트렌드, 유튜브 트렌드, 뉴스, 그리고 온라인 커뮤니티를 확인하세요. 예를 들어 요즘 인기 있는 해시태그나 챌린지를 찾아보는 거죠. 트렌드는 글로벌, 로컬, 계절성, 이슈성 등으로 분류할 수 있어요. 이렇게 분석한 트렌드를 콘텐츠 아이디어로 연결해보세요. 트렌드를 분석했다면 이제 콘텐츠 아이디어로 전환해볼 차례예요. 트렌드와 콘셉트를 결합해보세요. 예를 들어 에이아이 트렌드와 일상생활을 결합하면 에이아이로 일상생활을 편리하게 만드는 방법이라는 주제가 나올 수 있어요. 또한 트렌드를 다양한 각도로 탐구할 수 있어요. 교육적, 실용적, 엔터테인먼트, 토론적 각도로 접근해보세요. 키워드 연구도 잊지 마세요. 구글 키워드 플래너나 네이버 키워드 도구를 활용해 검색량이 높은 키워드를 찾아보세요. 이제 본격적으로 콘텐츠를 기획하고 제작해볼까요? 먼저 콘텐츠 형식을 결정하세요. 영상, 텍스트, 이미지, 오디오 등 다양한 형식 중에서 선택할 수 있어요. 다음으로 스토리보드를 작성하세요. 주제를 명확히 설정하고 시작, 중간, 끝의 흐름을 설계하세요. 시각적 요소도 중요해요. 영상, 이미지, 그래픽 등을 활용해 시청자의 눈길을 사로잡으세요. 제작 단계에서는 툴을 활용해 퀄리티를 높이세요. 프리미어 프로, 캔바, 오디션 같은 툴을 사용하면 전문적인 콘텐츠를 만들 수 있어요. 콘텐츠가 완성됐다면 이제 유통과 홍보를 해야겠죠? 플랫폼을 선택하세요. 유튜브, 틱톡, 인스타그램, 블로그 등 콘텐츠 형식에 맞는 플랫폼을 골라보세요. 홍보 전략도 중요해요. 해시태그를 활용해 검색 노출률을 높이고 유명 크리에이터나 브랜드와 콜라보레이션을 해보세요. 소셜미디어 광고를 활용하면 타겟층에게 더 효과적으로 콘텐츠를 노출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피드백을 통해 콘텐츠를 개선해보세요. 조회수, 좋아요, 댓글 공유수를 분석해 콘텐츠의 성과를 측정하세요. 시청자 통계를 통해 타겟층을 이해하고 트래픽 소스를 분석해 홍보 전략을 개선하세요. 시청자의 의견을 수렴해 다음 콘텐츠에 반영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피드백은 콘텐츠의 퀄리티를 높이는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예요. 지금까지 최신 트렌드를 반영한 콘텐츠 기획법에 대해 알아봤어요. 트렌드를 잘 활용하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콘텐츠를 만들 수 있어요. 여러분도 오늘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창의적인 콘텐츠를 만들어 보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